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요, 현대자동차 아이오닉 일렉트릭 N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칠만 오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흰색 바디라인에 이렇게 쭉 내려오면 네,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네, 정말 관리 상태 너무 너무 훌륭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날렵한 헤드라이트 부분부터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네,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 이 라인 보시면요, 네, 이 라인이 너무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휀더부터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 네, 십육 인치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은 네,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여기 아래는 네, 이거는 지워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진짜 뭔가가 <laughs> 우주선 같기도 하고 생긴 게 요새 아이오닉 정말 뭔가 되게 네, 특이하게 저는 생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뭔가 매력이 가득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이렇게 쭉 열어서 봤을 때 네, 뒤쪽에 이렇게 이브이, 네, 이브이 전기 충전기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 킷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여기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되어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 또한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측면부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 관리 상태 너무 좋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보시면 뒷열 공간, 바닥 공간 엄청나게 훌륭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뿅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역시 전기차라서 너무 엔진 소리 너무 조용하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네, 칠만 오천백구십삼 킬로미터 탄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은 따로 없어요. 따로 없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깜찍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라디오,
이어서 조국 문제 관련돼서도 사과할 건 사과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볼륨 소리 네, 훌륭하게 이렇게 들리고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여기 풀 오토 에어컨, 네, 슈 풍량 높여서 온도 조절 이렇게 완벽하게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수납 공간 이렇게 넓게 이렇게 되어져 있고 이 라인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 그 다음에 여기 열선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드라이빙 모드, 여기 오토 홀드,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콘솔 박스도 네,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D컷으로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 여기 모드 버튼, 여기 볼륨 조절 기능, 여기 핸즈프리 기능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네, 연식도 너무 좋고 네, 신차 느낌이 가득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지금 엔진룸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전기로 돌아가는 거라서 너무 소리도 좋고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찍어 주시면 네, 미세 누유나 누유가 완전히 없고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성능 기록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새 전기차 완전히 시대잖아요. 앞으로 더 전기차의 시대가 올 거니까 지금 구입하시면 네, 취등록세도 백사십만 원 면제가 되세요. 그래서 정말 좋은 혜택이 너무 많으니까 이 차량 너무 관심이 있으시면요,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최고를 최선을 달려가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